유하. 유하. 아, 크루원. 크루원, 크루원. 관리실 지도. <clears throat> 원콤. 그렇지. 어이씨, 뭐야? 26171. 어? 어? 주황 구경을 했어? 데이터 다운로드 했고 제일 오래 걸리니까. 어? 왜 다쳤지? 여기에요. 여기 사람 있어요. 붙어, 빨리 벽으로 붙어, 빨리 벽으로 붙어. <clears throat> 다운로드하고. 아이고, 이퀄님 거의 퍼블 전문가인데 이 정도면? 왜 웃지? 검은색 왜 웃지? 전기실인데? 벤트 탔다고? 누가? 누가 탔어? 아씨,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냐? 가슴이 웅장해진다. 검정 <laughs> 수준 <laughs> 리을이 실화냐? <laughs> 아, 흑염용 수준. <laughs> 일단 검정 오케이. 검정 한번 의심 한번 한다. 의심 한 번 정도.
진짜 내가 알던 검정이 맞냐? 가슴이 웅장해진다.
Real I know black color. My heart is bigger. <laughs> My heart is doki doki. <laughs> 리을 리을 실화냐? 아 진짜 검정 뭐 하는 거야. vent 탄 걸 알아맞혀야지. 아유 1,000원 감사. 어? 아, 연두가 나 안 죽였어. 아이고 1,000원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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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뭐야. 죽었다고요? 자니님 컷? 왜지? 아 닉네임 맞추신 거구나. 어디? 전기실? 또 vent야? 이 정도면 나 의무실 있어. 볼래? 보러 올 사람? 서로를 잃어버리지 않고. 주황? 두 명을 알았다고요? 두 명을 알은 게 뭐죠? 나빴다? 아 나빴다고? 일단 킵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아직은 7명이라서 7명까지는 괜찮아. 그냥 지나친 사람이 인포겠군요 그러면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따다다따따따다. 네, 완료했고. 뭔데? 페이크야? 뭐 설마 둘이 인포야? 뭔데? 야 주황 거동이 진짜 수상한데?
주황 거동 왜 저래? 어허. 카이저 소재 아니야? 카이저 소재 주황? <clears throat> 야, 이거 주황님 여기 계신 분 아니야 이거? 어허, 주황님 청자분인데. 한 분 더 있지 않아요? 주황님 149님이잖아요. 아닌가? 어디? 근데 이거 주황님 이상. 주황 이상해. 아니 산소도 진작 끝낼 수 있었는데 못했고 의무실에서 계속 괜히 있어요. 손이 느려서? 저도 손이 느려요. <laughs> 맞는 것 같은데? <clears throat> 말씀은 아껴주세요. 못 먹어도. 오? 맞아. 지금 6명이라서 나도 확실. 어? 어? 야, 뭐야? 뭐야? 야, 뭐야? 야! 이거 뭐야? 누구야, 이거?
야, 이거 뭐야? 야, 너니? 나 무서워. 확시가 누구였지? 야, 확시가 누구였지? 확시 누구였죠? 아니, <laughs> 그러니까 왜 그렇게 거동 수상하게 움직여요, 왜? <laughs> 아, 손이 느린 거 인정하겠습니다, 이제. <laughs> 아씨. 아, 뭐야, 나 이거 예상도 못했어, 이거는. 유바. <laughs>